104문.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답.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물로 우리가 금생에 좋은 것들을 알맞은 분량만큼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분의 복을 그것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관련 말씀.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입을 옷을 주시어. 창세기 28장 20절. 해설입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이 받을 복을 가로채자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야곱은 형의 분노가 풀리기를 바라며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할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28장 3절에서 4절. 야곱은 외삼촌이 거주하던 하란으로 가는 도중에 길에서 잠을 자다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에서 하나님은 꼭대기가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위에 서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5절. 꿈에서 깬 야곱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야곱의 이 고백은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축복 기도해 준 내용과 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이삭과 야곱은 자신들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이루시기까지 그들을 떠나지 아니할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을 끝내 이루고야 마는 분이십니다. 야곱은 이에 대한 믿음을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라는 문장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문장과 연결됩니다. 일용할 양식은 한 달이나 1년치 양식이 아니라 하루치 양식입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에 새를 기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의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필요 적절하게 공급하시는 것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당연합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해서는 안 됩니다. 내일 일은 내일에게 맡기고 우리는 단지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면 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